이천이십사 년 팔월 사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 대생. 천구백사십 년 새로운 인연이 찾아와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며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일 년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힘차게 나아가면 원하는 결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예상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여 유연하게 대처하며 변화의 기회를 잡아보세요. 천구백사십삼 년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늘리면서 더 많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마음가짐이 긍정적으로 변할 것이며 성공의 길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대비하고 강인한 의지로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강화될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육 년 뜻하지 않은 충돌을 피하려면 자기 통제가 필요하며 신중한 선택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면 뜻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마음가짐을 조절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. 천구백사십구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아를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 년 대생. 천구백오십 년 사랑의 기운이 넘치며 파트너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이며 풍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뜻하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더 나은 결과를 이뤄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협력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예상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여 유연하게 대처하고 변화에 적응하세요. 천구백오십사 년 인간관계에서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솔직한 소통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자존감을 강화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뜻하지 않은 충돌을 피하려면 자기 통제가 필요하며 신중한 의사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하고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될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면 뜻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 감정의 변화에 주의하며 신중한 의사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
천구백육십 년 대생. 천구백육십 년 새로운 도전에 가슴을 열고 나아가면 뜻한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인간관계에서 소중한 인연을 찾아가는 시기입니다. 솔직한 소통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대처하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 가족과의 화목한 시간을 늘리면서 자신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마음가짐을 조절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뜻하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변화의 기운이 느껴지는 시기입니다. 적극적으로 변화에 대응하세요. 천구백육십팔 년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자존감을 강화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예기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여 유연한 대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칠십 년 대생. 천구백칠십 년 뜻하지 않은 충돌을 피하려면 자기 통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새로운 인연이 찾아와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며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힘차게 나아가면 원하는 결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변화의 순간 기회를 잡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세요. 천구백칠십사 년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더 많이 만들어 보세요. 천구백칠십오 년 주변의 지원을 받아 마음가짐이 긍정적으로 변할 것이며 성공의 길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예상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며 자기 통제를 강화하세요. 겸손한 자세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 뜻하지 않은 충돌을 피하려면 주변과의 소통이 중요하며 협력을 강조하세요. 천구백칠십팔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하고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면 뜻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 대생. 천구백팔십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아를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 사랑의 기운이 넘치며 파트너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.
솔직한 소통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뜻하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더 나은 결과를 이뤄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협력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예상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여 유연한 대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인간관계에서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솔직한 소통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자존감을 강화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뜻하지 않은 충돌을 피하려면 자기 통제가 필요하며 신중한 의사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하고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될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면 뜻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대생. 천구백구십 년 감정의 변화에 주의하며 신중한 의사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자기 통제를 강화하세요. 천구백구십일 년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뜻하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변화의 기운이 느껴지는 시기입니다. 적극적으로 변화에 대응하세요. 천구백구십사 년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자존감을 강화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예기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여 유연한 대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뜻하지 않은 상황에 대처하며 자기 통제를 강화하세요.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더 많이 만들어 보세요. 함께 나누는 시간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주변의 지원을 받아 마음가짐이 긍정적으로 변할 것이며 성공의 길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아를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이천 년 대생. 이천 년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이천일 년 새로운 시작에 긍정적으로 나아가면 뜻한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. 이천이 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오고 적극적으로 도전하면 성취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이천삼 년 예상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여 유연하게 대처하며 성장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
이천사 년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면 뜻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변화에 대응하세요.